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길이 나 있죠. 이쪽도. 그래서 이쪽으로 호텔로 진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도 길이 이렇게 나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호텔로 진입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쪽에 어, 주차 라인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공영 주차장이라고 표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로드맵상. 여기가 다 주차장입니다. 무료 주차장. 전세 가격은 말이죠. 이 선행 지표에 포함이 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어, 회복이 멀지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감정가 네, 이하로 네, 진행하고 있다. 네, 감정가 이하. 그래서 현재 매가가 네, 십사억인데 감정가는 지금 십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십칠억. 바로 이제 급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물건은 여러분께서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 네, 십일억 투자 대비 우리가 수익률을 봤을 때 월 매출 네, 칠천만 원 중에서 매달 세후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십일만 원입니다. 네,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경북이죠? 네, 경북에 입지하고 있는 네, 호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본 물건은 네, 경북에 입지하고 있는 네, 호텔입니다. 물건 번호는 네, 일이공사일팔 번이고요. 사용 승인일 이천삼 년 사월 네, 십사일 날 사용 승인을 받았죠. 층수는 일 층부터 네, 육 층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 면적 오백구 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시면 백오십사 평입니다. 연면적 볼까요? 네, 천백삼십칠 제곱미터고요. 평수는 삼백사십사 평입니다. 현재 소유자께서는 직영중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네, 본 물건은 네, 감정가 이하로 진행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감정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현재 매가는 말이죠. 십사억에 네, 진행하고 있는 네, 호텔입니다. 현재 융자 네, 십억인데요. 최대 융자 매가만큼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십사억 최대 융자 가능하시고 자기자본 실인수가, 실인수가가 바로 리모델링 비용으로 우리가 투자하면 되겠죠. 네, 리모델링 비용은 제가 분석한 결과 네, 십일억입니다. 따라서 십일억, 실인수가 십일억이고요. 현재 월 매출은 네, 삼천만 원이고요. 객실수는 네, 서른 개입니다. 객실수 서른 개. 주차는 말이죠. 열네 대 플러스 알파대 이렇게 해놨는데, 어, 주차는 본 건물에, 본 건물에 열네 대가 가능하고요. 플러스 알파대는 제가 잠시 후에 지도를 보면서 호텔 인근에, 에, 얼마나 주차가, 어, 편리하게, 에, 가능한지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용도 지역이죠. 네, 일반, 네, 상업 지역입니다. 공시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십팔만 삼천백 원이고요. 한 평으로 환산하시면 한 평당 네, 백이십육만 사백사십육 원에 해당되는 네, 경북에 입지하고 있는 네, 호텔입니다. 어, 본 호텔은 네, 감정가 이하로 네, 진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어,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정가 네, 이하로 네, 진행하고 있다. 네, 감정가 이하. 그래서 현재 매가가 네, 십사억인데 감정가는 지금 십칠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칠억, 네, 십칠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현재 이제 부동산 경기가 말이죠. 어, 아주 침체기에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투자자분들이 뭐 호텔뿐만이 아니죠. 네, 뭐 주택, 특히 아파트나 뭐 상가나 뭐 토지나 좀 관망세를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말이죠. 어, 수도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세가가 어, 상당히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말이죠. 어, 전세, 어, 물건이 말이죠. 어, 별로 우리가 수요층이 좀 하락했죠. 왜냐하면은 이제 전세 사기가 한참 극성을 부릴 때, 어, 이제 그 주택을 이제 전세를 이제 구하시는 소비자 입장에서 수요층이 말이죠. 월세로 많이 전환을 했거든요. 월세를 전환을 많이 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어, 전세 사기라는 게 이제 국가에서 정부에서 좀 많이 규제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전세 물건이 아무래도 수요량이 좀 늘어났습니다. 수요량이 늘어났고, 전세 가격이 말이죠. 하락하지가 않습니다. 어, 수요량이 늘어났으니까 그래서 전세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어, 매매 가격에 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말이죠. 우리가 경제를 볼 때 그 선행 지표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전세 가격은 말이죠. 이 선행 지표에 포함이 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어, 회복이 멀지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또한 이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거의 이제 고정시켜 놨죠. 고정시켜 놨는데 문제는 뭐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올해, 어, 한 삼 회에 걸쳐서 언제냐, 어, 때가 문제죠. 이천이십사 년 초반기냐, 어, 중반기냐, 하반기에 한 세 차례에 걸쳐서 기준금리를 하락하겠다라는 발표가 확정이 됐죠. 어, 그래서 이제 전반기에 기준금리가 하락하지 않는다면 아마 하반기에는 분명히 하락을 할 겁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말이죠. 그러면 우리나라도 동반 하락을 할 것이냐, 이게 또 문제인데, 어, 제가 판단하기에는 미국 기준금리가 하락한다 할지라도 현재 말이죠. 한 이 퍼센트 정도 기준금리가 차이가 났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쉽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예, 이렇게 예상은 되는데, 어, 미국 기준금리가 하락할지라도 우리는 동반, 동반 하락하지는 않더라도 일정한 부분은 좀 하락한 여지는 있겠습니다만, 어, 미국 기준금리만큼 비례해서 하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어, 이렇게 사료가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더 이상, 어, 기준금리가 상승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거는 뭐 거의 확정적이죠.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현재, 어, 침체기에 있는데 곧 회복 시점이 돌아온다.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어, 부동산 취득 시점을 고려해 봤을 때 지금 시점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호텔도 말이죠. 다른 부동산처럼, 어, 가격이 일정 부분은 조금 하락은 했어요. 하락은 했는데, 어, 호텔은 월 매출에 의해서 우리가, 어, 그 보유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부동산이거든요. 일정한, 어, 월 매출에 의한 소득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버틸 수 있는 물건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현재 시점에 타 부동산은 말이죠. 소득이 없는 부동산이 많다 보니까 뭐 상가도 수익률이 굉장히 낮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경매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호텔은 그렇지 않습니다. 경매로 나오는 물건 봤자 그렇죠. 살릴 수 없는 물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는 물건은 말이죠. 리모델링을 했을 때, 어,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당당하게 물건을 브리핑을 드리는데 경매 물건을 이제 저에게 가지고 와서 저희 사무실에서 상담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가져오시는 경매 물건은 제가 취득하지 마라, 아, 입찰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어, 확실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 같은 전문가가 봐도 말이죠. 이 경매 물건을 취득을 해서 말이죠. 어, 일정한 리모델링 비용을 투자한다 할지라도, 어, 수익을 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입지 조건에 있는 그런 모텔이나 호텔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호텔은 어, 우리가 이렇게 경기가 좀 안 좋은 때도 말이죠. 손익분기점 이상의 매출은 거의 대부분의 사업자가 누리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급매, 어, 경매 물건은, 어, 잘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 어, 급매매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런 물건 아니겠습니까? 감정가 이하로 호가가 나왔다. 그러면 바로 이제 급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물건은 여러분께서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특히 호가가 십사억이고요. 감정가가 십칠억입니다. 대지가 몇 평이죠? 네, 대지가 어, 백오십사 평, 연면적이 삼백사십사 평이고요. 객실수, 네, 서른 개, 용도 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이다. 이런 요건을 충족하는 물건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 내용은 말이죠. 어, 이 건물주 있지 않습니까? 현재 소유자, 이분의, 어, 건물주의 성향이 말이죠.
건물주의 어, 성향이 아주 좋습니다. 음, 좋아요. 어, 여러분께서는 임장을 가시면, 음, 특히 상가나 아, 호텔이나 임장을 가시면은 건물주를 보십니까? 아니면 부동산만 보십니까? 여러분이 어, 아파트를 취득하기 위해서 갔을 때 아파트 소유자를 만나 보십니까? 아니면 그 해당 아파트만 보고 임장 활동을 마치시나요? 여러분께서 상가를 보러 가셨을 때 현재 그 상가 내에 공실인 상가도 있을 거고요. 어, 건물주가 이제 임대를 줘서 말이죠. 그 세입자가 어, 운영하고 있는 상가도 있을 것입니다. 그 건물 안에 말이죠. 그러면 그 일 층에, 상가의 꽃은 또 일 층 아니겠습니까? 일 층에 어떠한 근생이 입점되어 있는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임차인, 즉 세입자의 성향도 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건물주의 성향도 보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어, 우리 이제 부동산은 무생물이지 않습니까? 무생물인데 저는 무생물로 보지 않습니다. 특히 호텔이나 모텔은 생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말이죠. 어, 건물의 소유권자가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직원이 성향이 결정이 되고요. 직원이 성향이 결정이 되면 그 호텔의 시설도 결정이 됩니다. 관리가 어, 잘 되어 있다든지 잘 못 되어 있다든지. 단순히 우리가 공부를 봤을 때는 어, 사용 승인일로서 우리가 평가할 수 있지만 임장을 갔을 때에는 말이죠. 사용 승인일은 물리적인 내용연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우리가 경제적인 내용연수를 보기 위해서는 건물주의 성향도 필요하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 그 호텔이나 그 호텔이나 모텔에 찾아오시는 고객들의 그 손님들의 성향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어, 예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향후에 우리가 그 호텔을 취득을 하게 된다면 어, 우리가 취할 수밖에 없는 어, 위험률이 있지 않습니까? 리스크. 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건물주의 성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아, 가끔 이제 여러분께서 임장을 가보시면 어, 건물주를 안 만나게 해주는 중개인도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좀 의심을 해보라 이겁니다. 저는 가급적 말이죠. 건물주가 어, 부득이한 사정이 아닌 한은 여러분을 모시고 현장에 임장을 갔을 때 건물주와 같이 미팅을 제가 권유드리면서 같이 티타임을 해드리거든요. 그 호텔을, 그 모텔을 사든 안 사든 그건 향후의 문제입니다. 그 시점에서는 어, 어렵게 시간을 내서 현장을 갔기 때문에 가급적 건물주를 한번 만나봐라.
어, 그 사람의 성향을 한번 살펴봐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건물주의 성향이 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본 호텔이 실인수가 십일억이 이제 리모델링 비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십일억을 투자했을 때 리모델링 비용으로요. 십일억 투자 리모델링 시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을 한번 봐야 되겠죠. 월 매출 예. 예상, 네, 가능한, 예. 가능한, 네. 우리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을 유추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어, 전문가의 의견을 조금 청취하시는 것도 매우 유리한 어, 조건이고 결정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본 물건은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이 말이죠. 제가 분석한 결과 칠천만 원입니다. 어, 칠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본 호텔의 좀, 어, 또 다른 장점이 뭐가 있냐면, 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합니다. 양방향, 예. 양방향, 네, 통행이죠. 네, 통행이, 예, 가능합니다. 예, 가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양방향, 예, 소통이나 통행이 가능한 호텔이 있습니다. 어, 그림을 잠깐 한번 그려볼까요? 간단하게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호텔이 어떤, 어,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건물이 있죠. 어, 필지가 있습니다. 여러 필지가 있습니다. 여러 필지가 있는데, 어, 그 중에 한 필지가 이제 호텔이죠. 예, 여기가 이제 호텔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호텔이에요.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도로입니다. 도로. 음, 이쪽도 도로고요. 네. 보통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죠. 여기가 메인 도로고 이쪽 뒤쪽이 이면 도로 이렇게 좀 많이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차량 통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차량 통행이 가능해요. 차량 통행. 그래서, 어, 차량이 이렇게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차량이 이렇게 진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차량이. 이게 이제 양방향 소통이 이제 가능한 그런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호텔인데, 어, 차량이 통행이 가능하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 아, 도보로 오시는 고객도 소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도보로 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어, 도보로 이렇게 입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도보로. 그래서 이 호텔을 보실 때 출입구가 몇 개가 있느냐, 이것도 임장을 보실 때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호텔을, 호텔을 입장하는, 들어가는 문이 어, 주차장을 통해서 들어가는 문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도로에서 걸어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 호텔도 분명히 기본적으로 있죠. 그런데 그 뒤쪽으로도 이렇게 들어오는 문이 있다든지, 아니면 옆에 살짝 어, 골목길을 통해서 살짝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호텔도 있습니다. 구조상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호텔로 진입할 수 있는 출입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호텔입니다. 좋은 호텔. 여러분께서 이제 향후에 이제 호텔이나 모텔을 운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현재 사업자들은 피부에 좀 와닿죠. 네, 호텔 황제가 이야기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어, 참 진짜 어, 많이 피부에 와닿는다, 이런 칭찬을 제가 많이 듣고 있는데, 그게 왜 이게 유리하냐면, 우리가 이제 대실이 있고 숙박 손님이 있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눴을 때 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호텔 같은 경우는 어, 대실 고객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러한 호텔입니다. 상당히 좋아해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미성년자는 없죠. 네, 미성년자가 뭐 호텔을 살 일은 없으니까 대부분 이제 연령층이 한 삼십 세 이상은 좀 많이 계시는데, 어, 이제 유튜브 이제 크리에이터가 되면 말이죠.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이제 분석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저희 이제 애독자 여러분이 몇 분이시고, 또 구체적으로 연령층이 어떻게 되고, 또 성별이 어떻게 되고, 또 뭐 호텔, 아, 저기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라든지, 그래서 유튜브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그런 내용을 이제 크리에이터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대부분 저희 이제 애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이십 대도 계십니다. 그런데 삼십 대부터 육십 세 이상까지 아주 다양한 층이 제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어, 무슨 얘기 하려다 말했죠? 그렇죠? 어, 대실 고객을 이야기하다가, 어, 조금 말씀 옆으로 샜는데, A라는 남자와, 어, B라는 여자가 해당 호텔을 방문을 합니다. 그렇죠? 그 남자는, 어, 차량으로, 차량으로 이렇게 해서 입장을 하고요. A라는 남자는, 네, 차량으로. 어, B라는 여자는 이렇게 도보로 해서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같이 만나서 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따로따로 입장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예, 이렇게 출입구가 많은 호텔이, 어, 상대적으로 대실 고객에게, 어, 장점인 호텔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뭐 비즈니스 고객이야 상관없습니다. 비즈니스 고객이야 뭐, 어, 앞문으로든, 어, 뒷문으로든 별, 어, 우리가 뭐 꺼리낌이 없죠. 네, 그런데, 어, 우리 대실 고객님들, 특히 한 사십 대, 한 오십 대 정도 되시는 고객님들, 또 특히 낮에, 아, 낮에 오시는 대실 고객님들은, 어, 가끔 이제 선글라스도 끼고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네, 그 이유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네, 그런데 이렇게 출입구가 많은 호텔은 장점이 많다. 아, 대실 고객에게, 어, 유리한, 어, 장점이 많다. 아, 이렇게 보시는 거고, 우리 이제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 향후에 말이죠. 만약에 본 호텔을 취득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정을 했어요. 여러분께서 십일억을 투자해서 말이죠. 그러면, 어, 저를 통해서 만약에 이 호텔을 사셨으면, 어, 리모델링부터 제가 도와드리죠. 도와드리고 제 오픈을 딱 했습니다. 딱 했는데, 어, 여러 가지 이제 일부터 뭐 백 가지, 천 가지를 제가 다 컨설팅을 해드리지만 그 중에 제가 또 포인트를 주는 게 대실 매출입니다. 대실 매출. 숙박 매출은 말이죠. 처음에는 좀 쉽게 올라옵니다. 사실은 경험이 없는 분들도. 그런데 대실 매출은 말이죠. 어, 처음에 아주, 어, 좀 우리가 고차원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실 고객은 굉장히 탄력적인 고객이거든요. 어, 우리가, 어, 클레임이 들어오는 고객이 대실 고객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대실 고객들은 좀, 어, 이 변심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요. 그리고 수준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대실 매출을 우리가 올리는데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여러분에게 노하우를 이렇게 전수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런 이야기도 말씀드리는 것이, 어, 대실 매출이 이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양방향으로 출입구가 많은 그러한 호텔은 대실 매출을 올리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어, 수월하고 아무래도 유리하다, 이렇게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지도를 볼까요? 한번, 네, 지도를 살펴보고, 어, 양방향 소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여기가 이제 해당 호텔이거든요. 여기가 해당 호텔입니다. 여기가 네, 해당 호텔인데, 이 파란색 선 있죠? 파란색 선이 이제 로드맵입니다. 차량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길이 나 있죠? 이쪽도. 그래서 이쪽으로 호텔로 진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도 길이 이렇게 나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호텔로 진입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해당 호텔 어디에 있죠? 네, 지금 경북에 입지하고 있는 호텔인데요. 네, 이쪽이 바로 역입니다. 역. 네, 이쪽이 역이 있고요. 네, 기차역이 있습니다. 역이 있고 이 앞에 이제 역에 대한 이제 공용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죠. 공용 주차장이. 그 해당 호텔은 말이죠. 어, 우리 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쪽에 이렇게 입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게 철도가 있는데, 여기에 철도용지죠. 철도용지고 이 땅이 말이죠. 여기에 있는 땅이, 여기에 있는 땅이 어, 철도 용지이기 때문에 국가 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세히 로드맵을 보시면 여러분께서, 저는 자세히 잘 보이는데 제가 화면을 최대한 크게 좀 했는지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쪽에 어, 주차 라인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공용 주차장이라고 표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로드맵상. 그래서 여기가 다 주차장입니다. 무료 주차장. 주차 라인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라인이. 네. 그래서 여기도 우리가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공용 주차장을 무료로 호텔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알파만큼의 주차 대수가 가능하다는 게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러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어, 대지 면적 대비, 객실수 대비, 어, 건물 안에, 호텔 건물 안에 내부의 주차 대수가 좀 적을 수도 있다 보니까 이 무료 공용 주차장이 어, 끼고 있는 그러한 호텔이라면 어, 상당히 좀 우리가 주차난에 대한 해소를 우리가, 어, 우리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하기가 좀 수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의 비즈니스는 이쪽으로 진입을 많이 하겠죠. 이쪽으로. 그렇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A라는 남자는 차를 몰고 이쪽으로 올 수 있고요. B라는 여자는 이쪽 약간 어, 이면도 쪽, 이면 도로 쪽으로 어, 걸어서 오는 경우에 이렇게 해서 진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실이 유리한 호텔이다. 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고요. 어, 조금 더 어, 구체적인 내용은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제가 또 상담을 드릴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볼까요? 네, 이자 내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자 네, 지급액이죠. 이자 내 지급액.
우리가 레버리지 얼마까지 최대로 누리죠? 네, 십사억이죠. 네, 십사억. 십사억을 우리가 이 구명으로 레버리지 효과를 누렸을 때 이자는 네, 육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일 년에 이자가, 어, 구천백만 원이네요. 네, 일 년에 이자가 구천백만 원. 한 달에 그러면 우리가 월 매출 칠천만 원 중에서 부담해야 될 이자는 칠백오십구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한 십 퍼센트 조금 넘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이 가지 않겠죠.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기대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 네, 수익률. 본 호텔을 취득하시게 된다면, 어, 호가, 매매 가격만큼은, 네, 우리가 융자가 백 퍼센트 나오고 자기 자본은 리모델링 비용으로, 어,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자기 자본, 네, 십일억 투자 대비 우리가 수익률을 봤을 때 월 매출, 네, 칠천만 원 중에서 매달 세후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십일만 원입니다. 네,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본 호텔의 기대 수익률은 네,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어, 상당히 수익률이 좀 높게 나왔죠. 본 호텔의 가장 큰 장점은, 어, 감정가 대비, 어, 호가가 굉장히 낮게 형성돼 있다. 어, 두 번째는 그 금액이, 어, 십억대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가격이 좀 낮다고 해서 대지 면적이 그렇게 부족한 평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우리가 지하가 없는 층에서 연면적 대비 객실수가 서른 개면 객실 평수도 좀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다. 그리고 주차는 되게 원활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